오프닝 게스트를 하면서 미국 투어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2년이 돼서 제프가 스매시 퍼킨스의 기타리스트거든요 그래서 요즘 프로젝트 밴드를 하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성사가 돼서 한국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나 한게 스매시 퍼킨스의 노래는 사실 어 저희 락 음악 시작하던 제 또래 어 분들한테는 굉장히 널바나와 같은 어떤 선상에 있는 그런 밴드거든요 전설적인 밴드예요 그리고 특히 어 그 분들의 곡 중에서 1979라는 곡이 있는데, 진짜 전 세계를 예, 예, 휩쓸었던 그런 곡이고, 스카웃은 기타를 치게 된게 바로 스매시 펑킨스 때문에 기타를 처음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 스매시 펑킨스의 기타리스트와 함께하는 1979는 과연 어떨지. 그래서 진짜 떨리는 마음으로 되게, 되게 꼬마 같은 마음으로 어, 소녀팬의 마음으로 이 곡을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어 제프와 함께 한번 1979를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제프! <laughs> 너무 멋있죠? <laughs> 제프는 너어도 엄청 잘해요 <laughs> 한번 1979를 해볼텐데 제가 가사를 너무 가사가 너무 많아서 어, 가사를 너무 보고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준비를 한게 있습니다 1 9 7구 제목이에요 <laughs> 그냥 한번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볼까? Well, let's, oh, let's go! Let's go. We're close to breakin' at the core Then I showed just what we have in store With the face that where i'm from. We'll the rain the to that song to love the switches to see you now you can see